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오늘은 임팩트만큼 중요한 임팩트 바로 후의 포지션, 포스트 임팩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보통 임팩트 후에 이 포스트 임팩트 포지션을 이해를 하시면 임팩트가 훨씬 더 power 있게 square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일단 올바른 임팩트 모양은 이런 식으로 8, 90% 힘이 들어가 있고요. 샤프트 leaning 돼 있고 어깨 열려 있고 이게 올바른 임팩트 모양이고요. 포스트 임팩트는 여기에서 쭉 이렇게 밀어줘서 이렇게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 Y자가 정면을 보고 있고요. 다시 보시면 임팩트에서 포스트 임팩트가 들어갈 때 하체가 동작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냥 오른쪽 등, 날개뼈 오른손으로 쭉 밀어준 이런 느낌이 나죠. 그러면 포스트 임팩트 할 때는 왼발에 90%, 100% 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Y자가 정면을 보고 있고요. 이런 두 가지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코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포스트 임팩트 모양은요. 보통 이렇게 팔로 당겨서 팔이 구부러져 있는 이런 Y자, 또는 힙 스핀이 좀 심해서 Y자가 하늘을 보고 있는 이 포스트 임팩트, 또는 좀 classical 스타일로 flip을 하셔서 이렇게 약간 찌그러져 있는 Y자, 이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는데요. Case by case로 하나씩 설명을 드리자면요. 팔이 이렇게 움츠러들어서 구부러져서 돼 있는 포스트 임팩트 포지션은 보통 중심 이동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세요. 이 중심 이동을 못하고 팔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뒷땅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면 뒷땅을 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걷어 올리시면서 이렇게 움츠러들어서 치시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중심 이동도 다 안 됐고 팔로 당겨 치시기 때문에 사이드 스핀이 나고 중심 이동이 없으니까 그만큼 power도 떨어져서 거리도 짧게 나가고요. 장타분들 중에서 팔이 구부러져서 들어가시는 분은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팔은 항상 시원하게 쭉 뻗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힙을 과하게 스핀 하시는 분들은요. 옆에서도 보면 이게 궤도가 이렇게 엎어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 상황에서 채를 release를 하면 좌측 가고요. hold off를 하면 우측을 가게 돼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많이 삐뚤게 나가실 거예요. 이렇게 치면, 이렇게 spin out을 하시면. 그러니까 공 보고 똑바로 가라고 이렇게 있는 대로 힘을 넣고 방향을 컨트롤 하려고 이런 식으로 Y자가 하늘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 flip 하시는 분들은요. Flip은 조금 더 classical한 스윙인데요. 80년대 스타일이죠. 이게 전에는 이런 식으로 flip을 해서 던져치는 스윙을 많이 했었어요. 하지만 flip을 하게 되면 클럽 헤드가 너무 많이 로테이션이 있기 때문에 스핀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요즘에는 모던 스윙은 flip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좀 더 잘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는 좀 상상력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시계를 바닥에 누여놨다고 생각을 하면요. 클럽 헤드 있는 부분이 12시고요. 제 발 뒤에 부분이 6시고요. 3시, 9시예요. 그러면 setup을 했을 때 클럽 헤드 toe 부분이 12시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백스윙을 하면 이 클럽 헤드 toe 부분이 1시, 2시, 3시 가리키고 다운스윙 다시 들어가면 12시, 11시, 10시. 제가 원하는 부분은 10시를 가리키는 이 동작이거든요. 하지만 classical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들어갔을 때 flip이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이 toe 부분이 막 이렇게 뒤에 7시, 6시 방향을 바로 가리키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 그 다음 동작이 보통 flat하게 들어가던지, 저스틴 레너드 아시죠? Flat하게 들어가던지 아니면 flat하게 들어가다가 들어 올리던지, 이렇게 되면 사이드 스핀이 굉장히 많이 먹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post impact를 이렇게 모던 스윙식으로 10시, 그 다음에는 뭐 9시, 8시 반, 그리고는 이렇게 빠지는 게 정상적으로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이 셋 중에 post impact가 어떤 모양이 됐던 간에 올바른 post impact로 고칠 수 있는 연습 방법이 한 가지 있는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Ball push예요. Setup을 하시고요. 백스윙을 하지 않은 채로 공을 밀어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push 했을 때 보면 제가 원하는 모양 나왔죠? 저는 이 push를요, 오른쪽 허벅지, 힙, 등, 날개뼈, 오른손, 이 오른쪽 사이드를 사용을 해서 공을 쭉 밀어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하실 때 처음에는 push를 쭉 했을 때 자꾸 다리에 힘이 100% 들어가기보다는 어깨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Hold를 하고 계속 빼주셔야 돼요. 여기로 들어가도록. 그래서 이거를 공을 계속 밀다 보면 공이 이제 좀 쭉 힘있게 밀리다 보면 그 다음 단계 백스윙 조금만 add할게요. Post impact만큼 크기 한 8시 방향 정도까지만 백스윙 하실 거예요. 여기 올라가서 땡기고 때리는 게 아니고요. 공을 그냥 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8시까지 온 다음에 여기에서 right side로 공을 쭉 밀어서 제가 원하는 post impact 만들도록 노력할게요. 그러면 아무래도 body push하는 게 손 힘으로 치거나 돌리거나 뭐 이런 힘보다 더 세지니까요. 임팩트가 square하게 훨씬 더 solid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작은 스윙으로 백스윙하고 여기에서부터 right side로 밀어주는 게 익숙해지셨으면요. 풀스윙 좀 해볼게요.
오케이. Top에서 땡기고 때리고 성급하게 내려가는 게 아니고 right side로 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제가 보여드린 포스트 임팩트 포지션 한번 잘 연구해 보시고요. 볼 push 연습 많이 해주셔서 이제부터는 임팩트도 프로들처럼 compression 넣어주시는 거예요. 전 명품 스윙의 에이미 조 프로였고요. 다음 레슨에서 또 뵐게요.